이렇게 대규모 지산학협의 간담회가 만들어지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참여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께 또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, 지역과 함께 상생하는 그런 학과의 어떤 그런 첫 출발 같은 그런 모임이 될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큽니다.
정말 부산에 가장 중추적으로 방송 미디어 분야를 대표하신 분들이 한자리에 다 모인 것 같아요. 오늘 뭐 좋은 이야기를 나눠서 앞으로 저희가 학생들이 그 미래에 더 나은 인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.
저희 현장 경험을 같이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되면은 내년에 좀 더 많은 예산으로 같이 할 수
작년에 저희도 라디오라서 사실 영상하고 좀.
그래서 피씨가 자체가 되게 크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조금 바뀌었던 것 같은데.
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이제 그 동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. 그게 아마 동서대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거를 우리 시장님께서 너무 마음에 드셔가지고.